현대자동차그룹이 미국에 약 이십구조 원 규모를 직접 투자합니다. 현대제철이 미국에 제철소를 짓고 자동차용 강판 등을 직접 생산하며 인근 조지아주 현대차와 기아 공장 등에 공급할 계획입니다. 씨엔비씨 등에 따르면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이 워싱턴 디씨 백악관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참석한 자리에서 대미 투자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 이후 한국 기업이 백악관에서 투자 계획을 발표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현대제철 루이지애나주 제철소는 현대차 앨라배마 공장과 기아 조지아 공장 등 자동차용 강판을 공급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직접 고용 인원만 천오백여 명에 달할 정도로 일자리 창출 효과가 크고 현대제철은 이천이십육 년 착공하고 이천이십구 년 제철소를 완공할 계획입니다. 현대차는 삼월 이십육일 약 십일조 원을 투자한 조지아주 전기차 공장 준공식을 진행하며 향후 미국에서만 백만 대 규모의 생산 체제를 완성할 방침입니다. 현대차그룹은 지난해 미국 판매량의 육십 퍼센트 수준을 관세가 없는 미국에서 생산할 수 있게 됐습니다. 새로 공개한 이십구조 원 규모의 투자 계획은 과거 정 회장이 바이든 전 대통령을 만나서 약속한 백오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 계획 대비 두 배 가까이 증가한 금액입니다. 미국은 현대차그룹의 핵심 수출 주력 시장으로 이천십육 년 이후 현대차와 기아의 북미 지역 의존도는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예고한 관세 폭탄이 대미 투자 계획으로 이어졌다는 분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예고한 대로 수입차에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가 부과되면 가격 경쟁력이 크게 하락하고 당장 현대제철도 최근 수입 철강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부과되면서 불확실성이 커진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